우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스카이 군단을 다 불러버렸다.
자, 그럼 세기의 대결, 스카이 괴물팀이 이길 것인가, 아니면 파피 플레이타임 도이도맨 부대가 이길 것인가?
좋아, 한번 해보자. 공격! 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쇼츠지 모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꾸마. 헐, 얘들아, 큰일 났어. 파피 플레이타임 도이도맨이 타락해버렸대.
이 녀석은 뭐야? 어.
<laughs> 시작부터 뭐야?
싸나우니까 다들 조심하라고. 얘는 도이도맨 키드야.
아들인가?
이 녀석이 얼마나 센지 테스트 한번 해보자구.
좋아, 작은 허기워기 쭉 소환.
도맨키드 가자! 오! 한 방에 여러 마리 한꺼번에 죽여버리는데?
우와, 뭐야? 키드가 이렇게 세다고?
우와, 강력하다. 자, 그럼 이 키드 녀석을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보자고. 여러 마리 추가하고 마법의 탕을 준비하자고.
에이? 식인종이세요?
아니, 끓여 먹으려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섞으려고 하는 거야.
아하, 마법의 탕이구만.
점프! 어이? 다시 한번 간다. 아, 따뜻해.
목욕하세요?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친구 같이 목욕탕 들어가자. 어, 뭐야? 다시 첨벙. 아우, 따뜻해. 자, 목욕 잘하고 있네. 이제 포션을 섞어주자고. 포션 넣어주면
어, 뭐야? 도이도맨이다! 아, 안 돼!
키드보다 훨씬 싸납네.
장난 아니지? 자, 그럼 키드랑 도이도맨을 소환했고 이번에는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해보자고. 합체!
우와, 클레이맨이 나왔다.
쌍싸대기!
뭐야?
뜨시!
어허, 아, 왜 때려?
<laughs> 정신이 번쩍 들지? 자, 이제 그럼 다른 친구들도 소환하고 클레이맨의 파워를 한번 실험해보자고.
모두 다 소환하라고!
얘네들은 센 녀석인데.
문제 없어. 클레이맨 출발! 큰 손으로 내려치면 이거 보라고.
우와, 파워 대박인걸?
그냥 한 방에 다 쓰러진다고.
냄비는 왜 때려?
아우, 안 깨지네. 뚝배기가 왜 이렇게 튼튼해? 뚝배기 깨는데 실패.
뭐지? 둥실둥실 춤을 추는데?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서 그렇다고.
<laughs> 자, 그럼 삼형제 모였고요. 클레이맨을 업그레이드 해주자고. 흑마법을 부려라.
우와, <laughs> 클레이 괴물이 나왔다.
어, 이건 진짜 징그러운 것 같아.
엄청 센 거 다들 알지? 클레이맨 드쉬. 오, 뭐야, 내려가 버렸네. 다시 한번 공격! 잡아 먹어버려.
우와, 대박.
장난 없지?
대박인걸?
하지만 놀라긴 아직 이르다고. 클레이 몬스터의 파워를 다시 한번 보여주마. 간다. 한 번에 열 마리 그냥 먹어버려.
와, 이런.
진짜 센 거 인정.
그리고 싸나우니까 잘못 건드리면 바로 죽는다고.
<laughs> 쌤통이라고.
까불면 안 되겠다.
자, 다들 봤지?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자, 그럼 요술 뚝배기 다시 소환.
뚝배기가 더 커졌다.
이제 이 클레이 몬스터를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줄 거라고. 소환한 다음 들어가자.
매운탕인가?
아, 뭐야. 자, 이제 도이도맨 키드를 같이 잠수시킬 거라고. 간다.
어, 뭐야, 안 변하잖아.
아직 중요한 한 가지가 빠졌어. 자, 캣냅을 소환해서 합쳐주고 업그레이드. 그리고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서 합치면 캣냅 나이트메어. 그리고 한 번 더 합쳐야 돼. 나와라.
우와, 해골 캣냅이다.
이 엄청난 녀석을 함께 섞어줘야 돼.
우와, 그럼 어떤 녀석이 나올까?
아, 뭐야, 안 나오잖아.
이게 만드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키킨치킨도 추가로 넣어.
어, 뭐야, 완전 짬뽕탕이네.
모든 스마일링 크리터들을 모두 다 넣어줄 거라고. 이번엔 크래프티콘이다.
모든 스마일링 크리터들을 모두 합친다고?
그렇지. 그래야 완성된다고.
그렇게 많이 넣어야 돼?
그렇다니까. 쉬운 게 아니야. 자, 이제 도그데이도 모두 합쳐주고 도그데이 이제 들어가자. 점프!
완전 짬뽕탕이라고.
자, 자 이번에 들어갈 재료는 부바부바 퍼트 쭉 합쳐서 됐다. 자, 들어가자. 아유, 바쁘다. 또 소환해서 합치고 합치고 더하고 더하고 더해주면
우와, 싸나운 거 보소.
이렇게 싸나운 녀석들을 다 합쳐줘야 진정한 몬스터가 나온다고. 자, 이번에 들어갈 녀석은 하피 합스카치.
여기 잘 끓고 있나? 보글보글 잘 끓고 있네.
자, 그럼 합쳐주자. 이렇게 합치고 합치고 합쳐주면 완성되었다. 자, 이제 들어가자. 투하. 자, 이번엔 또 누굴 넣어야 하나? 이번엔 돼랑이.
뭐? 나를 넣는다고?
되랑이 많네.
합치고 합치고 업그레이드. 오케이. 피키피키 투하.
돼지국밥인가?
돼지국밥이라니. <laughs> 갑자기 땡기네.
자, 이제 준비 끝났다고. 이 마법 포션을 넣으면 진정한 업그레이드 클레이 몬스터가 나온다고.
진짜?
투하!
우와, 이거 뭐냐?
이것이 최종 보스 클레이 몬스터다. 자, 잘 보라고 얘들아. 공격하면 이렇게 팔이 나온다고.
으, 신기한 녀석이다.
팔 뭐냐?
엄청나지?
오, 대박인걸? 그럼 대결을 한번 해보자. 슈퍼웜 소환.
아우, 징그러워.
클레이 몬스터도 만만치 않거든. 이번엔 업그레이드 슈퍼웜,
우와, 뭐야?
그리고 infected sky.
야, 뭐야?
히히히, 아직 안 됐다고. 기다려.
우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스카이 군단을 다 불러버렸다.
자, 그럼 세기의 대결. 스카이 괴물팀이 이길 것인가? 아니면 파피 플레이타임 도이도맨 부대가 이길 것인가?
좋아, 한번 해보자. 공격! 어, 어, 뭐지?
infected sky 가자!
으, 안돼.
뭐야? 벌써 다 죽은 거야?
애벌레만 기어다닌다.
어, 이게 아니야.
오늘은 나의 승리!
자, 오늘은 쇼츠지 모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